근데 사라져?
두 달 전 박 회장으로 인해 한세정이 죽었을 때쯤 태진의 밑으로 희로가 들어갔었고, 죽은 세정이에게 동생이 있다는 것과 박 회장에게 복수를 계획 중인 희로의 퍼즐이 완성된 민철이었죠.
안에 있는 거 다 알아.
우리가 밤늦게 만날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.
어, 씨발 철벽 개쩌네.
민철이는 추궁하려는 것이 아니라 희로의 두뇌가 필요했습니다.
이 안에 있지? 한세정 동생. 무슨 수작이야? 뭐 한세정이 복수라도 하려고? 너는 그런 패를 잘못 뽑은 거야. 김태진 그는 그럴 깜냥이 못 돼.
그럼 너는 뭐가 다른데?
나는 다르지. 박상용 그 틀딱 아주 찢어 죽여버리고 싶으니까.
황궁마켓의 최고 권력자가 되고 싶은 민철이는 세정이의 복수를 갈망하는 희로와 손을 잡고 싶어합니다.
동탁 밑에 여포가 어떻게 했냐? 내가 너라면은 여포한테 줄 선다.
돕지 않겠다면?
박상용한테 네 정체 다 까발리고 한세정 동생년은 팔 층에 방 하나 차려서 아주 개처럼 굴려줘야지.